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앨런입니다. 지금 화랑대역 앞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전철역으로 나왔습니다. 곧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딸들이 이거 조회수 안 나올 거라 그러던데요. <laughs> 제가 나오면 아빠 유튜브 나왔어. <laughs> 사랑해.
<laughs> 아유, 네. 라이카 중에선 가성비가 좋은 거죠, 사실.
이게 원래 7에 썼던 케이스거든요.
네.
네, 들어가더라고요.
맞네요.
저는 이제 따로 구매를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그 인터넷에 알아보니까 동일하게 팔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냥 7에 쓰던 거 8 그대로 팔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갖고 해봤더니 뭐 잘 들어가서 잘 쓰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아마 모델님이랑 왔으면은 여기서도 많이 찍거든요.
네.
저는 이제 처음 시작할 때 하늘도 지금 많이 찍었었거든요. 그 하늘 같은 경우. 그리고 화랑대 같은 경우는 저기서도 많이 찍습니다. 그 화랑대 간판 있는 역 앞에서도 많이 찍고요.
네. 네. 지금 폭발 발판이.
네. 이제 스냅 사진을 찍으면서 이제 보통 인물 사진을 찍으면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DDP에서 우연히 만나서 인사한 뒤로 오늘 여기 화랑대 공원에서 두 번째 만나 뵙게 됐는데 자기소개 간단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스냅 사진 찍는 도태라고 합니다.
저희가 있는 장소가 지금 기차 아닌데요.
네.
여기 설명을 좀 잠깐 해주세요. 저희가 어디에 있죠, 지금?
네, 여기는 지금 노원 옆에 있는 화랑대 폐역이고요. 여기서 이제 스냅 사진을 좀 주로 많이 찍었었는데, 오늘도 원래 사진을 찍으려고 했는데 폰이 지금 고장 나가지고 모델님이랑 연락 소통에 문제가 있어서 지금 저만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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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안타깝습니다. <laughs> 저희가 이제 만났던 이유, dlux8에 대해서 조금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네.
dlux8 전에 7 좀 쓰셨잖아요.
네.
7을 만났던 이야기 아까 해주셨지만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제가 원래 이제 dlux7을 쓰기 전에는 캐논 D40을 쓰고 있었는데 무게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무게도 있고, 그리고 또 저는 이제 데일리로 많이 찍고 다녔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가지고 다니는데 한계가 있더라고요. 가벼우면서 좀 슬림한 카메라를 찾다 보니까 몇 가지 종류가 나왔어요.
네.
그래갖고 뭐였더라? GR3였나?
네. 리코 GR3.
GR3, 예. GR3라든지 그리고 니콘 Z 시리즈하고 그리고 후지랑 이제 몇 가지, 한 5가지 정도를 뽑았는데, 결정적으로 이제 고르게 된 거는 이제 라이카 이제 dlux7이었는데, 성능은 제가 봤을 때 거의 비슷했던 것 같았고요.
네. 네. 아, 네. 선택지 중에서는 네.
네, 예. 그런데 이제 디자인 면에서 너무 좋았다.
음. 아,
솔직히 저는 라이카라는 거를 브랜드를 모르고 그냥 디자인만 보고 고른 거거든요. 성능 이제 스펙 딱 본 다음에 이 정도에서 비슷하다라는 느낌에서 이제 제일 예쁘고 가벼운 거.
아, 네. 음, 네.
제가 알기로는 그 당시에 아마 400g 좀 430? 이 정도 해갖고 제일 가벼웠었고요.
네. 음,
그리고 디자인도 너무 좋았고 성능도 라이카라는 브랜드를 모르는 상태에서도 괜찮은 것 같아서 골랐는데, 결국은 좋은 선택이었던 거로 됐어요.
네. 음, 네.
저 같은 경우는 써보니까 한 3년 정도 D7을 썼었는데 쓰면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네. 음. 그거를 가방도 없이 그냥 뭐 출퇴근하실 때도 그냥 메고 다니셨다고 했잖아요.
네, 약간
걱정 안 되셨어요, 혹시? 약간 이게 어디에 부딪히거나 뭐 다른 사람이 칠 수도 있고.
그런 걱정도 솔직히 있었고요.
네.
그리고 사고 한 달 만에 떨구기도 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약간 테두리 부분에 찌그러져 갖고 그날 잠도 못 잤었는데요.
음,
솔직히 너무 마음이 아프긴 했었는데,
어느 정도 위치에서 떨어뜨리셨어요? 가슴 높이?
예, 그 정도에서 이게 촬영하고 딱 준비하고 있다가 그날이 이제 겨울이었거든요.
오, 네.
눈이 내린 날이라 경복궁에 이제 눈 촬영을 갔는데 손이 너무 차가워서 순간 떨궜는데 그 당시에는 아무 이상이 없었어요.
음, 네. 아, 네.
그래갖고 너무 다행이다 라고 해갖고 집에 와서 딱 봤더니 스크래치도 생겼고 끝에 이제 약간 눌림 자국도 생겼고 마음이 너무 아팠죠.
네. 아, 네. 음, 어, 아. 근데 그 상태로 수리 없이 계속 잘 사용하신 거네요?
네, 잘 썼습니다.
어, 보통 이제 디룩스 카메라의 가장 큰 단점이 켜진 상태에서 혹시 떨어뜨리면은 경통에 무조건 문제 건다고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때 꺼진 상태에서 떨어뜨리신 건가요?
아니요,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건 경통이 나온 상태잖아요.
네,
운이 너무 좋으셨나 봐요, 그럼.
네, 맞습니다.
아, 경통을 안 받고 모서리로.
네.
어, 아, 지났지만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날 수리실에 갈 뻔했는데.
감사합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주력으로 찍으셨던 디룩스 들고 다니시면서 피사체는 어떤 걸 주로 촬영하셨는지.
결과적으로는 인물을 좀 주로 찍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원래 샀던 이유는 스트리트, 그래갖고 풍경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도시 야경 요런 거, 이제 일본 작가님들이 보면 도시 야경을 찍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느낌으로 좀 많이 촬영을 하고 싶었는데, 찍다 보니까 인물에 자꾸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결국은 인물을 제일 많이 찍었고, dlux7이 고장난 이유도 인물 스냅을 너무 많이 찍어서 고장이 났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인물 스냅만 한 20만 컷 이상 찍었고요.
네.
작년 고장나기 직전까지만 인물 스냅을 한 1년 동안 한 17만 컷 이상 찍은 것 같더라고요.
와. 그 총 기간이 그래서 한 3년간 아까 사용하셨다고.
네, 맞습니다.
와, 신제품 사서 가장 빨리 수명을 다한, 어떻게 보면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지금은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가방을 들고 다니는데, 예전에는 그냥 카메라를 목에 그냥 걸고 다녔어요.
네. 목에 걸고. 네.
그리고 회사 출퇴근할 때도 그냥 목에 걸고 이렇게 출근해서 퇴근하면서 사진 찍고, 또 출근하다가도 지하철에서도 이렇게 그냥 풍경 밖에 찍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정말 함부로 쓴 것 같아요.
네. 네. 네.
라이카를, 물론 비싼 라이카는 아니었지만, 라이카 브랜드에서는 제일 좀 저렴한 라인이지만, 어쨌든 적지 않은 돈을 투자를 하고 너무 함부로 썼다.
네. 네. 아, 그래도 가장 자유롭게 쓰신 분 같아요.
<laughs>
원래 목적에 맞게.
그거로 만든 것 같습니다.
예, 걔가 원래 그러라고 한 카메라인데, 뭐, 내구성이 꽤 좋은 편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경통만 부딪히지 않는다면. 근데 아마 너무 많이 찍어서 조금 빨리 수명이 다한 건 아닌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인물 스냅 찍을 때 보통 평균 잡아 한 500컷 이상 찍어 드리거든요.
어, 음, 네.
근데 많이 찍은 분은 최근에도 한 1500컷 찍은 분이 있었고요, 하루에.
와,
그리고 최고 많이 찍은 날은 한 2000컷 이상 찍었습니다.
와. 그 정도면 한 3시간 이상 찍으신 거 아닌가요?
최고 오래 찍은 거는 한 12시간 찍어 봤고요, 한 분이랑.
12시간.
네. 오전에 만나서 저녁 한 10시, 11시까지.
와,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옮겨 다니면서 찍습니다.
음,
한 군데서 안 찍고, 이제 스팟을 옮겨갖고, 잠실에서 한 번, 경복궁에서 한 번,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 한 번, 이런 식으로 옮겨 다니면서
네. 그렇겠죠. 네. 음, 와, 와. 두 분 다 체력이 좋으시네요. 12시간.
힘듭니다. <laughs>
철도공원에서 이제 가족들 여기 보니까 뭐 가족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고, 가족분들 혹시 스냅 사진 찍을 때 나는 이 장소 추천하고 싶다, 이런 스팟이 있다면.
아, 철도공원에서요?
네, 여기 내에서.
가족 스냅이라.
네.
가족 스냅으로 딱 한 점 안 찍고, 제가 철도공원에서 제일 예뻐하는 곳은 좀 전에 인터뷰했던 장소, 그 열차 안에 있는 저 앞에 보이는데, 그 안에가 약간 민트색의 분위기가 있어가지고 사진이 너무 예쁘게 나옵니다.
네. 조장소. 네. 네. 아, 저 아내가, 아,
네, 저는 와갖고 여기서 다른 데서 안 찍어도 저기만 일단 찍으면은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성공. 아, 이따가 저희 커버샷을 저기서 찍읍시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저도 욕심이 나네요.
네, 저기 괜찮고요.
네.
그리고 저 끝에 정도에 가면은 또 열차가 하나 또 있는데 약간 일본풍의 열차?
네. 네.
거기도 괜찮습니다.
아, 여기 총 열차가 몇 개 정도 있나요? 들어갈 수 있는 열차가?
들어갈 수 있는 거는 그거하고 저기 앞에 협객 열차도 하나 더 있거든요.
네.
저긴 약간 오픈되어 있는 느낌이라, 예, 그렇게 세 개가 들어갈 수 있고요.
아, 저기에, 네. 그 책방 있고,
그리고, 네, 그리고 요 뒤에 약간 열차, 여기도 원래 열차가 하나 있었는데 지금 계속 공사 중이거든요.
아,
원래 열차가 있었는데 지금 빠졌습니다. 네,
저쪽에 빨간색으로 북카페처럼 또 있는 것 같고, 아, 네.
네, 맞습니다. 도서관입니다. 저기서는 사진 촬영 안 되고요.
네. 아까도 저희 얘기했지만 뒤에 빨간색이 있는데, 라이카 찍으면서 색이 예쁘다고 생각해 보셨죠?
네. 네. 처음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dlux7을 처음 샀을 때는 디자인에 반해서 샀는데 D8을 살 때는 고민을 좀 더 많이 했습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이제 안 좋은 얘기들이 너무 많아갖고 처음에 이제 전원을 켜게 되면은 뭐 한 시간이 오래 걸린다.
네. 네.
그리고 D7에 있었던 기능 중에서 빠진 것들이 몇몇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갖고 뭐 줌 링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링을 돌리게 되면은 줌이 35, 뭐 50, 75 이렇게 자동으로 변했었는데 지금 이제 그 기능이 사라져갖고, 예, 일일이 맞추니까 오래 걸리고 이제 좀 불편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네. 네. 수동으로 맞춰야 되죠. 네. 네.
그리고 예전 D7에는 또 있었던 기능 중에 내가 이제 전원을 끄기 전까지 썼던 세팅을 그대로 유지를 해주는데 지금 이제 다시 리셋이 돼갖고 처음부터 다시 맞춰야 되니까 그러한 부분에서 약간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네. 네. 네.
근데도 결국 D8로 다시 오게 된 거는 라이카만의 색감이 너무 좋아서, 네.
처음에는 D7은 디자인에 반해서 구매했지만 D8을 구매할 때는 또 구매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결정적인 계기가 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건가요, 그럼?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 색감 때문에, 예, 그 색감, 물론 이제 dlux7이 정말 디럭스 라이카를 쓰시는 분들에서는 아니다, 정통 라이카가 아니다라는 얘기들을 좀 많이들 하시지만, 그래도 다른 카메라하고 좀 다른 그 라이카만의 색감을 좀 더 보여주는 것 같더라고요.
라이카의 색감에 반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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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좋았습니다.
dlux7을 3년간 사용해봤던 유저로서 8의 색감이나 느낌, 사진의 퀄리티가 살짝 마이너한 차이라도 좀 차이가 있다고 느끼시나요?
차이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D7의 색감이 조금 더 좋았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dlux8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더 요즘 유행하는 필름 시뮬레이션?
네. 네.
약간 그런 느낌에 좀 더 가깝지 않나. 그러니까 라이카만의 색감이 있지만 약간 그런 느낌도 약간 있는 것 같은데, D7 같은 경우는 오히려 그냥 조금 더 라이카 느낌이 조금 더 진하게 나지 않았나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네. 저는 사람마다 경험이 다르니까 저는 D7일 때는 이건 라이카라고 보기에는, 그러니까 제 기준의 라이카는 엠바디였으니까 엠바디랑 비교하기엔 좀 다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dlux8은 되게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되게 놀랬거든요. 디룩스 유저만 보면 요새 굉장히 반가워하고 있습니다. M 유저보다 더 반가워요.
저는 M으로 갈아타고 싶습니다. <laughs>
<laughs> 네. dlux7과 8으로 이제 넘어오시면서 불편한 점도 있었지만 이 부분은 좀 더 7 대비 더 좋은 것 같다 이렇게 느끼시는 점도 있나요?
저는 솔직히 아직까지는 7을 좀 더 오래 쓴 입장에서 7이 아무래도 손에 익으니까 7이 좀 더 편한 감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편의성에서 예전에는 5핀이 되었었고 <laughs> 지금은 이제 C타입으로 바뀐 거 너무, 예, 그게 이제 되게, 네, 충전할 때 약간 범용성이 좋아졌다.
네. 아, 그게. 아, 충전하는 면에서.
예전에는 5핀을 쓰는 데가 거의 없으니까요.
네.
따로 준비를 해야 됐는데 지금은 다른 기기들이랑 같이 혼용해서 사용이 가능해서 그 부분이 제일 좋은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 외적으로 다른 분들 이야기에 의하면은 이렇게 조금 더 편해졌다 이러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7을 오래 써가지고 7이 조금 더 편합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네. 일단 줌부터 편하셨을 것 같아요.
네.
그게 된다고 하면.
네.
미니 플래시는 어떠세요?
플래시 같은 경우는 요즘은 좀 활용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예전에 이제 7 사용할 때는 아예 활용을 안 했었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예, 그래갖고 그냥 조그만 휴대용 랜턴을 이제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은 작가님 만나기도 하고 얘기를 좀 들어봐서 지금은 이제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 아직은 연구 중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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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연구 중이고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낮에도 좀 가끔 활용하고 있고요.
이게 포터블 조명이에요?
네, 다이소에서 3,000원 주고 구매한 건데, 이게 제가 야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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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에, 잠깐만, 밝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근데 이게 건전지가 들어가는 식이라 새거 건전지일 때는 광량이 이제 굉장히 세거든요.
네. 네. 아,
근데 이게 지난번 야간 스냅을 한번 찍을 때 써가지고 약간 광량이 좀 떨어진 상태예요.
네. 지금도 낮이라 그렇지, 밤이면 꽤 나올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밤에는 꽤 괜찮습니다.
오, 오, 밝습니다.
네.
오, 네.
실제로 스냅 작가님들이 많이 사용을 하셔가지고 그거 보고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아, 네. 그러면은 이제 스냅 사진 이야기를 좀 여쭤볼 건데요.
네.
스냅 사진을 조금 적극적으로 찍어봐야 되겠다고 생각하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사진을 처음 시작한 이유가 딸들이 둘이 있는데 딸들 사진을 찍어주면서 시작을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딸들 사진을 찍어주고 그러면서 인물 사진을 이제 자연스럽게 딸들을 찍으면서 했는데, 이 딸들이 좀 크니까 이제 사진을 안 찍겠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인물 스냅 욕심이 나는데 모델이 없어진 상황에서 생각을 하다가 인포즈라든지 아니면 스레드, 그리고 인스타 같은 데서 모델을 직접 구하는 방법이 있어서 이제 상호 우페이로 모델분들을 모셔서 촬영을 하기를 시작한 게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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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시작하셨을 때와 이제 지금 약간 굉장히 자주 촬영하시니까 좀 익숙해지셨을 텐데, 처음 촬영했을 때는 어떤 첫 시작에 대한 경험 좀 소개를 해주시면.
처음 촬영한 모델님이 해솔님이었습니다.
네. 네.
대학생이셨고요. 당시 4학년이셨고 이제 졸업반이셔갖고 저와의 촬영이 마지막이고 그 이후로 스냅은 이제 안 찍으시는데 이제 취업 준비하신다고.
네. 네. 네.
어쨌든 처음 만난 거는 잠실의 그 아쿠아리움에서 촬영을 하기로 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쿠아리움을 가는 길에 보니까 아쿠아 가든 카페가 보여서 여기는 뭐지?
네.
하고 봤다가 너무 예뻐서 모델님이랑 상의하에 아쿠아 가든 카페로 바꿔서 거기서 처음 촬영을 한 게 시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긴장되지 않으셨나요? 사실 가족 외에 처음 찍어보신 거잖아요.
엄청 떨렸습니다.
네.
요즘도 솔직히 떨립니다.
아, 그러세요?
지금 이렇게 영상 촬영하는 것도 떨리지만 항상 지금도 계속 떨리는데 처음 보는 분이고 오늘 잘할 수 있을까?
아, 네. 아,
물론 촬영을 제가 상호 오페이라는 이름으로 300분 이상을 촬영을 해드렸지만 그래도 항상 할 때마다 새로운 분이고 새로운 장소고 또 같은 장소여도 이제 처음 보는 분인 모델이기 때문에 항상 긴장이 됩니다.
네. 아, 네. 네. 아, 긴장 안 되실 것 같은데 긴장된다고 하시니까 좀 궁금한데, 긴장할 때 그러면 어쨌든 촬영할 때 긴장하면 또 좋은 작품이 나오지 못할 것 같은데 약간의 노하우가 있으신가요?
일단은 대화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제가 긴장하면 또 긴장한 거지만 모델님 분들도 긴장을 하시기 때문에 특히나 저랑 촬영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예 스냅이라는 영역에서 경험이 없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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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이신 분들, 그래갖고 그런 분들 긴장을 풀어주고 저 역시도 긴장을 풀기 위해서 같이 대화를 좀 많이 합니다.
네, 네, 음,
그래갖고 사진 시안도 보여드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된다.
네, 네,
그리고 포징도 좀 보여드리고 이렇게 얘기하고 하다 보면은 조금 저도 그렇고 모델님도 그렇고 긴장이 좀 풀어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원래는 저희가 오늘 모델분이랑 같이 촬영하기로 했는데, 그 또 핸드폰이 고장 나신 바람에 이제 같이 하지 못했잖아요.
너무 아쉽습니다.
아, 그러게요. 만약에 이제 모델분이 있다라고 가정하면 포즈 direction은 보통 어떻게 좀 해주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지금은 핸드폰이 고장 나가지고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시안을 다 모아놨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 갖고 제가 여기 철도공원에서 찍었던 시안, 제가 직접 촬영했던 시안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또 제가 다른 분이 촬영했던 시안 모아놓은 것도 보여드리고, 또 제가 직접 모델로 약간 포즈도 취해드립니다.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라고 하고 가르쳐드리고, 이거는 샘플이니 여기에 연연하지 마시고 편하게 응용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라고 하시면은 처음에는 좀 어색해 하시고 힘들어 하시는데 촬영 시간을 보통 한 2시간 정도 가져가면은 1시간 정도 지나면은 너무 다 잘해 주시더라고요.
아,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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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왜 그런지 아세요, 혹시?
일단은
짐작컨대? 좀 친해진 것도 있겠지만.
친해지기도 하고 몸이 풀리신 것도 있고요.
네. 아, 저는 가장 큰 이유를 발견했어요. 저도 이제 기업 고객들이랑 하다 보면 촬영 시간을 좀 길게 가져가는 편이거든요. 일부러. 힘들면 긴장이 사라지더라고요. 근데 보통 한 시간 정도 기점으로 귀찮아, 이제 막 자꾸 찍히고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는 거 하다 보면 이제 몸이 지친 거예요. 그래서 긴장이 사라지고, 아, 그냥 빨리 끝내, <laughs> 빨리 시킨 대로 하자.
그럴 수도 있겠는데요.
약간 그런 게 좀 섞여가는 것 같아요.
좀 모델님들을 힘들게 해야 되겠군요.
더 힘들게 해주시면 더 좋은 작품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좀 모델님들을 좀 빡세게 굴리는 편이기는 합니다.
아, 네.
최근에는 이제 여름 시즌으로 계곡 스냅을 좀 많이 찍고 왔습니다.
네. 아, 네.
한 5분 정도 모시고 계곡을 다녀왔는데, 일단 무조건 입수. <laughs>
아,
입수는 무조건 하셔야 되고, 그리고 촬영 시간을 길게 가져가다 보니까 또 물속에서 찍다 보니까 체력적으로도 많이 소모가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힘들어 하시고.
네. 그렇겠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지쳐서.
네, 지쳐서.
네. 표정도 꾸민 표정이 아닌 거죠.
네, 빨리 끝내고 싶다.
그렇죠. 빨리 끝내야 되겠다. A컷이 빨리 나와야 되겠다. 네.
그래도 에어컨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dlux8 사용하고 계신데 라이카 기어이든 아니든 추후에 요거 정도는 내가 좀 써보고 싶다. 아까 Q43 얘기도 해주셨고, 카메라가 있다면?
네. 일단은 작가님들 쓰고 계시는 M11, 11도 욕심이 나고요.
아, 11. 네.
그리고 Q 시리즈로는 43.
11으로 간다고 하면 렌즈는 염두에 두고 계신 렌즈가 있으신가요?
일단은 50mm 생각 중이고요. 아무래도 제가 인물이 주다 보니까 네, 그 50mm로 일단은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위주로 하시니까. 네. 네. 만약에 특별히 염두에 두신 렌즈가 없다면 전 주미크론 계열로 세대 상관없이 최신에 나온 거든 옛날 거든 주미크론 50mm 렌즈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고려하겠습니다.
네. 가장 발색도 예쁘고 화질도 너무 좋고 그렇습니다. 혹시 플레어도 좋아하시나요?
좋아합니다.
그러면 조금 옛날 세대로 가면, 최근 거는 너무 독일 애들이 그걸 광학적으로 억제를 잘 해놔서 잘 안 생깁니다. <laughs>
플레어가 또 들어가면은 너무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맞아요. 저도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laughs> 만들기가 어려워요.
일부러 이렇게 역광도 좀 많이 자주 찍는 편이거든요.
역광에서 잘 안 생겨요.
저는 역광 해가지고 약간 이게 좀 생기는, 좀 찾아보는 느낌인데
네, 얘가 현행은 거의 안 생겨요. 아무리 들이대도.
잘 안 생기긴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평소에 즐겨 보시는 사진집이나 아니면 사진 유튜브 채널이나 이런 거 있으면 좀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지금 제가 즐겨찾기 해놓은 유튜버님들은 우리 알렌 작가님 포함해갖고 한 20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근데 주력으로 딱 많이 본다라는 거는 없고요.
네.
그냥 그때그때 이제 찾아서 보는 편인데, 예를 들어 갖고 제가 이번에 D8 구매를 생각하면서 D8을 했을 때 D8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소개해 주신 분들,
아, 네. 네. 네.
알렌 선생님이라든지 아니면 박스까나 그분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리고 그냥 카메라, 제가 이제 카메라 자체를 혼자서 독학을 하다 보니 이제 그 이강진 선생님이라든지 아니면은 황인선 작가님 이런 분들이라 그에 되게 많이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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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분 저분.
아, 아,
그래가지고 최고 많이 본 거는 좀 이강진 작가님을 좀 많이 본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는.
네.
네.
그렇군요. 이제 그러면은 마지막 질문 하나만 드리면은, 라이카 입문하면서 아무래도 dlux8을 선택지에 많이 올려놓는데, 그런 분들에게 이런 이야기 꼭 유저로서 하고 싶다. 조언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저도 솔직히 다른 카메라를 많이 써보지는 않았습니다.
네.
하지만 라이카만 이제 두 번 이제 dlux7 써보고 디럭스 이제 8을 쓰는 입장에서 이제 카메라를 고를 때 고민을 되게 오래, 7도 마찬가지였고 8도 고민을 되게 오랜 시간 했는데 결론은 이제 라이카 쪽으로 오게 된 거는
네. 네. 네.
지금에 와서는 색감, 라이카만의 그 색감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갖고 요즘 유행하는 필름 시뮬레이션이라는 거는 이제 기능이 없지만, 하지만 라이카만의 그 독특한 느낌, 그리고 또 색감, 디자인, 이런 것들은 한 번쯤 경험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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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빠져나오지 못하실 것 같아요.
아, 네. 아, 저도 그런 측면에서는 색감은 확실히 라이카로 추천하고 싶은 카메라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이제 저랑 촬영을 하려고 그랬던 모델님 중에 한 분이 제가 딱 dlux7을 쓰고 있을 때였는데요.
네. 네.
약속을 잡고 dlux7이 딱 고장이 났어요.
아,
그래서 이제 카메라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 캐논만 있을 때 이제 나중에 작가님이 다시 라이카로 구매하시면 그때 찍자라고 하셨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촬영이 어그러졌었는데 그분도 그 라이카 그 색감을 이제 다른 작가님들 여러 명 이제 스냅 작가님들 사진을 보면서 그 색감이라는 거를 고르셨는데 그게 그 라이카 색감이었던 거죠.
네. 음, 음, 네. 아, 그래요? 모델님이 고르신 색감이 라이카 색감이었어요.
그렇죠.
와, 그런 이야기는 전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그 색감, 제가 독특한 게 후보정을 한 게 아니라 그 라이카 그 만의 그 느낌, 그거를 원하셨던 것 같더라고요, 결론은.
네. 와. 그렇게 해서 픽하신 분이 있다니 특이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아마도 다른 분들도 얘기는 안 하셨지만 아마 저랑 작업하시면서 또 저에게 먼저 연락을 주시는 분들은 이게 라이카 색감인지는 모르지만 요게 마음에 든다라고 해갖고 연락을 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네.
저는.
그렇군요. 네, 오늘 이렇게 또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다음에 모델분 촬영 시간이랑 또 일정이 맞으면 한번 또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님들에게 한마디 마지막으로.
우리 딸들이 이거 조회수 안 나올 거라 그러던데요. 제가 나오면 아빠 유튜브 나왔어. <laughs> 사랑해.
<laughs> 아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